안녕하세요, 공유티비의 레온입니다. 오늘은, 오늘도 왔습니다. 왔습니다. 명작 다시 듣기. 레온TV 명작 다시 듣기. 오늘의 레온 에스킹부터 만나볼까요? 오늘의 레온 에스킹은 산타 굴뚝! 자, 굴뚝은요, 벽난로와 아궁이에 불을 뗄 때 연기가 밖으로 빠져나가도록 만든 구조물입니다. 굴뚝은 불연성 재료인 철판이나 토관, 벽돌 따위로 만든다고 합니다. 자, 산타에서 내려온 산타 굴뚝은 시골에서 아, 부엌 아궁이에 불을 지펴 가마죽에 소주를 끓여내던 어린 시절의 상상력은 도저히 산타 할아버지의 선물을 기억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아, 아우, 죄송합니다. 지붕 위까지 올라간 굴뚝은 기름이 어, 고작 어른 손으로 한 뼘 남짓 될 뿐인데 배불뚝이 산타 할아버지가 어떻게 굴뚝을 통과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이상 레온 에스킹이었습니다. 제 오늘의 명작은요, 옆구리살 빼는 운동 베스트 쓰리 준비해보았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달려가볼까요? 레온TV 명작 다시 듣기. 네, 첫 번째 동작은 side oblique bend입니다. 손 머리 뒤로 하시고, 자, 그, 요 상태에서 끌어당길 겁니다. 하나, 둘, 일 분 동안 진행합니다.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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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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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짠, 후, 짠, 후, 나, 후, 쭈, 후, 후, 짠, 후, 짠, 후, 짠, 후, 짠, 후, 짠. 오케이. 예, 다음은요, side knee up 갑니다. Side knee up. 자, 자, 십일, 발 십일자 만들어주시고, 하나, 둘, 후. 마찬가지로 손머리 위로 해주시고요. 이번에는 무릎을 들어 올릴 거예요. 사이드로.
오케이. 자, 마지막 동작 side leg raise 갑니다. 마찬가지로 손머리 위로, 자, 쭉 올려줄 거예요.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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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아이고, 후, 옆구리살을 뺀다 보니 너무 힘드네요. 하지만 참아야 됩니다. 이것이 마지막 동작이라. 자, 자, 쭉, 후, 짠, 짠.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명작 다시 듣기 옆구리살 빼는 운동 베스트 쓰리랑 산타 굴뚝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다음 시간에 더더욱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